발코니 이 지점에 섰을 거예요. 이 지점에 딱 나가서 보니까 이 나무가, 벚나무가 빨간 머리 앤의 이 층 집 느낌이 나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사람들하고 책으로 교감하고 있는 동네 책방 뜻밖의 여행에서 살고 있는 이은형.
윤장섭입니다.
책방을 운영하고 있고요, 제가. 그리고 저희 삼 층에 입주자가 있어요. 고이 재학 중인 아들이 있어요. 이렇게 셋이 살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시골에서 어, 안양으로 제가 장가를 왔, 왔고요. 그 이후로 거의 이제 한 십오 년 이상을 아파트 생활을 했었어요. 이 주변에서 세 번 정도 이사했었는데 계속 아파트만 살다가 아내가 책방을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고 뜻밖의 <laughs> 이 집을 <laughs> 발견하게 돼서 저희가 지금 현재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네. 그 뜻밖의 여행이라는 책방은 야채가게하고 어린이집 사이에 대문이 있는데 그 대문 위에 넝쿨장미가 피고 지나면 능소화가 피고 지금은 나팔꽃이 펴요. 그리고 그 중간에는 블루베리가 이렇게 열매를 맺거든요. 그런 일련의 그 자연 과정을 정문에서 다 경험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건 정말 선물 같은 거였거든요. 나팔꽃하고 아침에 인사하는 게 참 기분이 좋아요. 제가 오 학년 때부터 살던 동네여서인지 이 동네에 애착이 좀 과하게 있, 있나 봐요. 지금 삼십육 개월인가 아이가 있거든요. 자주 온 아이가. 그 친구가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고 중고등학교 성인이 돼서 다시 왔을 때, 아, 책방 아줌마 저 이렇게 왔어요. 이, 이러한 좀 서사를 좀 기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제가 자랄 때 그런 걸 경험해 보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특히나 아이들은 그 정서적인 어떤 마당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
한, 한 다섯 번, 대여섯 번 했나?
음.
미팅?
미팅?
어.
아, 열, 설, 열, 열 번 넘었죠.
아, 몇 번 더 했나?
설계 미팅만 삼 차, 사 차, 오 차까지 막 갔었죠. 변경이.
좋은 건축을 하려면 되게 좋은 건축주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일단은 되게 본인한테도 솔직하셔야 되고 저한테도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셔야 되는데, 되게 솔직하고 또 계획을 많이 세우셔서 그런 부분들을 되게 많이 소통을 하고 직접 운영할 공간이기 때문에 정말 어떻게 운영하는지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 공간이 되니까, 예.
문화 공간을 운영을 하신다고 이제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문화 공간을 어떻게 만들어 갈 거냐에 대한 고민, 고민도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밖에서 이제 도로변에서 봤을 때는 이런 어떤 공간들이 있을 거라고 아마 예상을 잘 못 하실 거예요.
굉장히 좁은 사실은 계단을 통해서 오는데 좁은 통로를 통해서 좀 확 열리는, 그리고 어, 공원까지 그 view가 이렇게 공원이 진짜 마치 내 집 마당인 것처럼 들어왔을 때 굉장히 갑자기 확 넓어지는 그 뜻밖의 공간을 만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환대하는 느낌으로 계획을 어, 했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아무튼 이 어린이 공원과의 관계를 어떻게 잘 가져갈 거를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진짜 작지만 이 공간을 통해서 어, 사람들이 안에서도 책을 읽지만 잠깐 나가서 좀 책을 읽고 그런 모습이 이제 공원에서도 이제 잘 보여서 자연스럽게 공원에서 사람들이 오는 상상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집이 이 층 구조로 돼 있잖아요. 항상 저 계단에서 여기를 딱 오면서 이쪽을 바라봤을 때 어, 기분이 되게 좋아요.
음. 네, 이 창을 크게 내길 잘했다. 예, 이 나무가 다 들어오잖아요. 예, 봄, 여름, 가을, 겨울 view가 온전히 다 들어오기 때문에 이 집의 장점을 충분히 많이 살려주신 것 같아요.
일 층은 이제 책방, 그러니까 문화 살롱의 공간이었고, 이, 삼 층을 주거 공간으로 쓰는데, 처음부터 염두했던 건 공원이었고 벚꽃나무가 굉장히 아름드리 큰 나무가 있었고, 계단에서 왔을 때 이제 바로 이제 공원에 나무가 확 보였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고요. 창을 좀 크게 내자라고 생각을 처음부터 했던 것 같아요.
음.
보통 차경을 한다고 하죠. 그래서 보통 그래서 이제 경치를 좀 끌어 들어오는 큰 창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 단이 저희 되게 중요했어요. 자칫 조금 밋밋하고 이제 주방이랑 너무 공간 구분이 안 되면은 좀 거실로서의 기능이, 어, 좀 약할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해서 점점 위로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좀 단을 두 단이지만 요 두 단을 줘서 조금 더 공원을 위에서 바라볼 수 있게끔 그렇게 계획을 했습니다.
저 지금 흔적들이 좀 보이는 저 나무가 그 경사지붕에 트러스를 다 전부 다 설치를 해서 이제 내진 보강을 한 흔적들입니다.
약간 옛날 대들보 같다는 그런 느낌도 있고 되게 친근하게 그 받아들이시는 것 같아서 저희도 좀 신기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이 집의 최대 수혜자가 저희 아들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어, 마음껏.
이 친구는 참 운도 좋구나. 이런 <laughs> 아이가 지금 음악을 전공하고 싶어서 일렉 기타를 하고 있는데 아파트에 살았으면 아마 못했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어, 그렇죠.
아까 이제 건축주분께서 가장 수혜자는 여기 아드님이라고 <laughs> 말씀하셨는데, 저희가 계획할 때도 이 공간이 조금 되게 좀 다이나믹 할 거라고 좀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되게 작아요, 면적이. 저희가 이 전체적으로 면적이 크게 크지 않은 것은 이 건물이 갖고 있는, 땅이 갖고 있는 약간 이슈인데, 작지만 최적으로 승부하는 <laughs> 그런 프로젝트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작은 공간에서 공부도 하고 수납도 하고 악기도 조금 두고 하면서 위에서는 온전히 좀 이제 편하게 쉬면서 자고 일어났을 때 좀 예, 예, 평상시와 다른 풍경을 좀 볼 수 있게끔 그렇게 계획을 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 부분 자체가 일 층부터 다 증축이 된 공간이 수직으로 증축이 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그리고 마침 여기 옆에 근사한 은행나무가 있어서
코너창은 건물 계획할 때 처음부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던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삼 층을 제법 좀 가파른 계단으로 올라오는데 방에 들어가기 전에 바깥으로 좀 시선을 좀 돌려서 한 템포 쉴 수 있는 어떤 공간들이 좀 필요했고,
아파트는 진짜 그 실내에 있는 내 공간만 정리 정도만 하면 되잖아요. 여기도 주택이긴 하고 그렇다고 해서 뭐 일반 전원주택 마당이 굉장히 있는 것도 아닌데 금방 표가 나요. 제가 결혼하고서 낙엽 쓸어본 건 처음이고요. 어, 아파트 살 때 눈 내리면 와, 눈 내린다.
아, 너무 좋다 하다가 빨리 내려가 봐. 서로 이제 앞에 그 마당하고 진입로가 쌓이면 미끄러우니까 이렇게, 이렇게 살아있는 느낌이 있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계절을 내가 온전히 느끼고 산다?
출근할 땐 당연히 눈 치우고 뭐 마당 뭐 빗자루 쓸고 하는 게 당연하고, 근데 어느 순간 이제 그런 걸 잊고 살았었죠.
음, 음. 음, 음.
다시 해보니까 아, 그동안 내가 안 하던 걸 누군가 계속 했었구나.
그냥 그렇지, 맞아, 맞아. 많은 분들이 최근 여행에 비유하신 문장도 되게 많아요. 그 글자의 행간을 따라가다 보면은 다양한 장소와 사람을 만나고 경험을 만나잖아요. 아, 여행이구나. 그렇지. 근데 어떤 여행을 해야 될까? 뜻밖이었으면 좋겠구나. 소소한 위안을 줬던 경험이 있는데 다 뜻밖의 공간과 뜻밖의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맥락에서 운영을 하고 싶어요, 책방을. 그렇게 하다 보면 저도 어, 좀 더 나은 어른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